회계와 관련된 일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 대부분은 한 번쯤 장부에 개인의 용돈이나 가계의 살림을 기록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록 방법은 따로 학습하지 않아도 쉽게 터득할 수가 있었죠. 이와 대조적으로 한 기업의 재무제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회계에 대한 전문적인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도 경험했을 것입니다. 회계는 정말 익숙하고도 멀게 느껴지는 말입니다. 회계를 간단하게 말하면 돈으로 표현된 한 개인이나 어떤 단체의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용돈 기록장이나 가계부는 따로 학습할 필요 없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지만 어떤 단체의 재무제표를 이해하는 것은 쉽지 않죠. 왜냐하면 단체의 활동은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단체는 시작점인 설립 목적부터 그 성격이 다양하게 나누어집니다. 가령 이윤을 목적으로 결성된 단체가 기업이라면 교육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단체가 학교입니다. 이 두 단체의 활동에 대한 평가 기준 역시 달라집니다. 어떤 기업이 이윤을 많이 남긴 것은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한 대학교가 지나친 이윤을 남기면 사회의 따가운 시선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대학교같이 공익을 목적으로 설립된 단체는 이윤보다는 고등교육이라는 고유의 목적 달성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 단체의 회계는 그 단체 활동의 특성과 함께 이해해야 하죠. 회계가 영어로는 accounting이라고 쓰지만 이것을 의역한 한자로는 이미 단체의 계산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회계는 기업 회계를 중심으로 발달해 왔습니다. 따라서 회계에 대한 학습은 기업 회계부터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기업 회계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기업의 활동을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현대의 회계는 기업 활동이 복잡해짐에 따라 경영학과 밀접한 관련을 맺으며 함께 발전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 상인들이 장사를 하면서 발생한 거래의 내역과 재산의 변화를 기록한 책을 장부라고 부릅니다. 장부에 상인의 활동을 기록하는 행위를 부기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부기와 회계를 구분 없이 같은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에 이르러 회계는 단순히 상인의 거래나 재산의 변화를 기록하는 기술을 넘어 기업의 활동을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고도로 체계화되었습니다. 즉, 회계는 부기보다 더 넓은 영역을 연구하는 학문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됐습니다. 오늘날 비즈니스에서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회계의 중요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회계를 비즈니스의 언어라고 했으며 회계를 모르면 이십일 세기의 문맹으로 살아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회계란 정보 이용자들이 합리적인 판단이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경제적 정보를 제공하는 것으로 경제적 사건을 식별하고 기록하여 전달하는 과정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